연기에 대한 불꽃, 그러니까 이 촛불이 있잖아요.
네. 네.
이게 꺼지면 꺼지는 거거든요.
네.
Do not give up.
아,
포기하지 말라. 저는 그 말이요,
네.
거의 한 십팔 년 동안 외국에서 활동하면서 들은 말 가운데 가장 내 뇌리에 박혀있는 말이에요.
음.
숏터뷰. 예, 만나 뵙게 되어 영광입니다. 배우 장두입니다.
선생님 그 구십오 년도에 백상예술대상 연극 부분 남자 연기상 받으셨잖아요.
예.
근데 백상이 이제 뭐 연기하고 뭐 이제 엔터 쪽 일을 하는 사람들한테는 선망의 이제 상이잖아요. 뭐.
상을 받으면 대개 사람들이 끝나요.
네.
근데 저는 그게 싫어요.
음.
상을 받는 건 시작이라고 생각해요.
네.
시작이라고. 그렇기 때문에 그때 뭐 백상을 어, <laughs> 나를 왜 줬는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나 때문에 또다시 받아야 될 사람이 못 받았다는 것이 아쉬울 뿐이지, 저는 뭐 상에 대해서는 그렇게 특별한 뭐 말하자면 욕심이 있다든가 그런 거는 전혀 없었고요.
어. 네.
어, 연기를 하다 보니까 미국에서도 오비 연극상도 받았고, 그다음에 뭐 드라마 클럽 상도 받고 그러는 거니까 그런 거는 뭐 자연히 하다 보면 되어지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합니다.
음. 음. 음.
구독! 일본의 경우에 연극의 유산들이 있잖아요.
네. 네.
노연극, 가부키, 분라쿠 뭐 이런 작품들.
네. 네. 네.
제가 뉴욕에 있을 때요, 일 년에 한 번씩 와요.
어.
그런 작품들이.
어.
그리고 미국 관객들이요, 기립박수합니다.
어.
그런 연극의 유산에 대해서.
네.
근데 우리는 없는 거예요.
네.
기껏해야 탈춤인데, 탈춤은 잘 아시겠지만 그냥 민간에서 행해지던 놀이였지, 그것이 예술적인 승화를 못, 그 단계를 못 거쳤거든요.
네. 네. 어. 어.
그런 거 보면 참 안타까운데, 음. 그런 어떤 기념비적인 작품을 하고 싶다는 생각이 있었던 거죠. 그래서 구독! 리어 왕이라든지 얼마 전에 했던 조시고와 복수의 씨앗이라든지, 이거 우리나라 작품이 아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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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는 우리의 작품을 좀 멋지게 하고 싶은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에, 맹진사 때 경사라든가, 이거 굉장히 근사한 작품인데 요즘 그런 작품 하면 굉장히 반대가 또 많아요.
음. 네. 네.
왜 그러냐면 거기에 이렇게 절름발이가 나오잖아요.
음. 네.
그럼 장애인들을 어, 저 생각하지 않는 작품이다.
네.
전 그렇게 생각을 안 하거든요. 그것은 오히려, 오히려 장애인들을 더 생각할 수 있는 그런 작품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제 그런 어떤 관점의 차이, 제작 여건이 안 돼서 못한 거, 뭐 이런 거가 많죠.
네. 네.
오십 년이 뭐 대단한 건 아니지만, 하지만 전 굉장히 치열하게 오십 년을 살았다고 생각은 해요.
음.
근데, 어, 제가 그 오십 주년 기념으로 지금 네 번째 시집을 하나 지금 준비하고 있어요.
네.
근데 그 시집이 재밌는 게 뭐냐면, 바로 여기 오기 바로 직전에 이제 그 시집 때문에 한번 이렇게 좀 보다가 코로나에 대한 시를 쓴 거예요.
네. 네.
와, 깜짝 놀랐어요. 내가 이런, 이런 시를 쓸 수 있었나.
어, 어, 선배님 성함으로 삼행시 한 번만 부탁을 드릴까요? 장두이로 삼행시를 한번, 네, 한번 부탁드릴게요. 제가, 제가 오늘 띄워드릴까요?
야, 이거 굉장히 어렵네. 예, 장, 장, 장두처럼 머리가 크다고 머리가 좋은 게 아니고, 두, 두부처럼 말랑말랑하다고 딱딱한 게 아니다.
네. 장, 네, 두, 네, 이.
이, 이래서 장두이는 딱딱하지도 물렁물렁하지도 않고 대가리가 크지도 않다.
<laughs> 선배님 그 술, 담배를 전혀 안 하신다고.
네.
전혀 그렇게 안 보이시는데.
어, 네, 그거는 저,
네. 그냥 말술에 이제 막 꼴초실 것 같은데 진짜 뭐, 왜?
맞아요.
예.
저, 저 피디님한테 그 얘기만 듣는 게 아니고 미국 친구들도 그래요.
네. 네.
저보고 엄청 술, 담배 많이 하고 그렇게 보는데 아주 어렸을 때, 아니, 저 네 살 때, 네, 네 살 때.
네. 중학생 때. 아, 네 살 때요? 예. 예. 네.
이게 정말입니다.
<laughs> 네.
어떤 그 할머니가 오셨는데 코에서 연기가 나올 거야.
네. 네.
근데 그게 되게 웃기는 거예요.
네.
어떻게 저 코에서 연기가 나오지? 근데 그게 웃기면서도 좀 인간으로서는 해야 할 일이 아니라고 생각했어요.
네.
그래서 담배는 관심도 없었고요. 한 번도 핀 적이 없고요.
네. 음.
근데 작품을 하다 보면 담배를 피워야 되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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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미치겠는 거예요.
어.
그래서 깜보라는 영화에서도 화장실에서 담배 피는 장면인데 담배를 필지 몰라가지고 요, 요 앞에다가 이렇게 피고요.
네. 어, 어,
그 담배 연기 때문에 엔진 몇 번 냈었고요.
어.
굉장히 힘들게 했는데 그래서 담배는 싫었고요.
네.
좋아요?
작품을 할 때는 괜찮은데 작품을 쉬실 때는 이제 수입이 따로 없으셔서 아르바이트도 많이 하고 하신다고 하더라고요. 이제 그렇게 좀 힘들게 견디고 버티는 후배들한테 좀 좋은 말씀 한번 해주신다면.
네. 네. 어떤 일이 있더라도 뭐 코로나가 됐건 뭐가 됐건 절대로 이 연기에 대한 불꽃, 그러니까 이 촛불이 있잖아요.
네. 네. 네.
이게 꺼지면 꺼지는 거거든요.
네.
그러니까 여러분도 절대로 실망하거나 좌절하지 마시고, 에, 무슨 일을 하던 그 나쁘지 않은 일을 통해서 수익을 창출할 수 있으면 하셔야 되고, 저도요 뉴욕에 있을 때 별일 다 했어요.
음. 음.
진짜 식당에서부터 그 다음에 마트에서부터 그 다음에 엄청나게 고된 그 철물점에서부터 이 커튼 다는 일 있잖아요.
음. 네.
극장에.
네.
이 커튼을 다는데요.
네.
이 천이 얼마나 무거운지요.
네.
아, 상상을 못합니다.
음.
네, 그런 일에서부터 그 다음에 딜리버리 있잖아요.
네. 배, 배달, 예.
트럭으로 운전하는 별일 다 했었는데요. 저 지금도 그런 일 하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도
어.
결코 포기하지 마시고 끝까지 가십시오.
네.
제가 어떤 작품을 한번 했었는데 흑인 배우 둘이 같이 공연을 하고 있었는데 젊은 흑인 배우가 늘상 연출자한테 코멘트를 계속 받는 거예요.
네.
이, 이 연기가 안 되니까.
네. 네.
젊은 흑인 여자 배우가 울었어요.
네.
잠깐 이제 브레이크 타임에 쉬는데 저쪽에서 들리는 소리를 들었는데 그 선배 흑인 배우가 Do not give up.
네. 아,
포기하지 말라. 저는 그 말이요.
네.
거의 한 십팔 년 동안 외국에서 활동하면서 들은 말 가운데 가장 내 뇌리에 박혀있는 말이에요.
음.
좋아요? 지금 한국도 그렇고 외국도 그렇지만 이십 대 연기자들 오디션 보면 몇천 명 와요.
네, 맞습니다.
삼십 대는 몇백 명이에요.
네.
사십 대 점점 죽어요.
네.
점점 줄잖아요.
네, 맞습니다.
제가 구십 살 되잖아요.
네.
그럼 한 두어 사람 남을 거예요. 그때는 제가 주인공 할 수 있잖아요.
네.
여러분도 그렇게 생각하십시오.
아, 그렇구나. 흥행성, 작품성 중에 이제 뭐 참여하실 때 어느 부분에 더 포인트를 두시는지요?
어, 흥행성과 작품성 말고 저는 작흥성을 생각을 하죠.
<laughs> 아, 네.
그러니까 그런 거에 관계없이 작품을 많이 하는 거.
네.
저 연극만 해도 한 삼백칠십 편 넘게 했어요.
네, 네,
저는 예스맨이었어요.
네.
그러니까 새벽 세 시에도 촬영 때문에 전화 오잖아요. 그러면 네, 가겠습니다.
네.
그러고 저는 가요.
아, 음,
그건 지금도 그래요. 그거는 저의 직업이라고 생각해요.
음. 그럼 다시 여쭤볼게요, 선배님.
네.
깐느 남우주연상, 네, 천만 영화 택하실까요?
그, 아, 그, 그런 거 들어올 리는 없을 것 같고요. 네. <laughs> 저는 그런 것보다는 오히려 정말, 정말, 아, 야, 이 캐릭터에는 이 장두이라는 사람이 딱 맞는다라고 하는 감독이나 피디나 연출자나 이런 사람이 있으면 저는 그, 그쪽으로 가죠.
<laughs> 네. 네. 음, 음, 네. 음, 음.
저는 오히려 그런 게 더 좋습니다.
아, 그러니까 뭔가 타이틀보다는 항상 그렇게 자연스럽게 생각하시는군요. 장두이를 사랑하는 팬분들한테 마지막으로 한 말씀 하고.
저는 팬이 없습니다.
<laughs> 어, 저도 팬이고요. 뭐 저는.
아, 이거. 저를 응원해 주시는 분들이 있긴 있거든요.
네.
근데 아직까지 저는 모자란다고 생각하고요.
음.
오십 년 연기를 했지만 정말 나의 모든 걸 다 바치는 희생을 하면서까지 하는 연기를 해보고 싶었는데 내 조국을 위해서 정말 뭔가 바칠 만한 그런 작품을 하고 싶습니다.
음.
그래서 그런 게 됐다고 생각할 때는 제가 저를 응원해 주시는 분들한테 정중히 초대하겠습니다. 그때까지 좀 기다려 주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알림 설정 많이 해주세요. 좋아요 해주시고요. 고맙습니다.
네.